안녕하세요, 징꼬입니다. 오늘도 저는 이렇게 출근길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가 이 차를 혜택을 정말 잘 받고 산 것 같다, 그 버텍스 썬팅 구백을 받았고 상당히 좋은 사양의 블랙박스, 투 채널 블랙박스를 받았고, 그리고 현금도 얼마인지까지는 정확히 말씀드리기가 살짝 애매한데 음, 뭐 몇십만 원 받았습니다. 그렇게 받아서 구매를 했고요. 일단 신차를 구매하기 전에 그 모델을 선택하는 팁, 옵션을 선택하는 팁부터 드리려고 해요. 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자입니다. 차를 사기 전에 어, 딱 이 차다, 나는 무조건 이 차에 이 옵션으로 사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보통은 마음속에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가 이렇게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도 물론 풀옵션 하면야 좋지만 그게 풀옵션만 하면 진짜 가격이 확 뛰잖아요. 뭐. 근데 그 중에는 계륵 같은 아이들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옵션을 선택하면 좋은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정보를 찾았느냐? 저 같은 경우는 차를 구매하기 전에 앞서서 차주들이 모인 네이버 카페 있죠? 그런 데를 먼저 가입을 하는 편입니다. 저는 이 차를 차박용 용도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때 경쟁 구도였던 제 마음속에서 그런 차종이 우리 토랭이, 그리고 카니발, 스타렉스, 스타리아 뭐 이런 친구들이 있었어요. 모두 네이버 카페를 찾아서 대표 카페 한 두 개씩 다 가입을 했습니다. 박군도 했고요. 거기에서 열심히 댓글을 달고 막 가입 인사도 하고 게시글 같은 것도 막 자유 게시판에 막 다섯 개 막 날씨 얘기 뭐 빨리 사고 싶네요 막 이런 거 <laughs> 쓰면서 이제 정회원이 됩니다. 들락날락 하면서. 왜냐, 여기서 중요한 거, 정회원이 되어야만 진짜 실차주들이 쓰는 글들을 보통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런 데는 이제 사람들이 광고를 많이 올리는 사람들 때문에 등급 기준을 약간 까다롭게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뉴비들, 바로 가입한 사람들은 알짜배기 게시판들의 글을 볼 수가 없고 글을 쓸 수도 없고 뭐 댓글도 못 달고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그 등급을 어느 정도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팅을 하는 거죠. 그 실차주들만 모아놓은 카페이기 때문에 정말 경험에서 우러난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저 토레스 카페 같은 경우에는 무선 동글 접속 오류 계속 끊긴다, 겨울철이 다가오는데 헤드램프 눈 쌓이는 문제 그거 어떡하냐, 그런 걱정들이 정말 많이 올라왔었어요. 그리고 뭐 인수 거부한 썰, 이제 어느 서비스 센터가 좋은지, 뭐 나는 액세서리를 뭘 샀는데 뭐 이건 어떻다, 이런 옵션을 할 걸 후회가 된다, 막 이런 글들이 올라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진짜 실차주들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제조사들은 이런 걸 알려주지 않거든요. 차량 인수 게시판, 뭐 인수 인증 게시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차 뽑았어요 막 이런 게시판들이 있어요. 거기에 사람들이 어떤 컬러의 시트 컬러는 뭘로 하고 어떤 옵션을 선택했고 계약한 지 얼마 만에 받았습니다 막 이런 글들이 다 올라와요. 어, 사람들은 보통 이런 옵션을 많이 선택하는구나, 이건 좀 안 해도 되겠는데, 약간 이런 것들이 살짝 감이 잡힙니다. 물론 이제 카페에서 약간 분란이 일 때도 있어요. 뭐 왜 그런지 모르겠다.
타 브랜드의 타 모델 차주가 나타나서 뭐 이건 별로라느니 나는 여길 떠납니다. 어 뭐 니네들끼리 잘 먹고 잘 살아라 뭐 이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거는 그냥 무시하시고 내가 이 차를 사면 만족할지 불만족할지를 약간 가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고민하시는 것들을 그 차와 관련되지 않은 뭐 일반적인 커뮤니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데에 올라갔을 때는 그것은 분란을 조장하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A차랑 B차랑 뭐 가격이 비슷한데 A차는 이게 좋고 B차는 이게 좋고 저는 뭐 이렇게 해서 이걸 사려고 하는데 뭐가 더 좋을까요? 막 이런 글을 올렸다고 쳐요. 그러면 이제 A차주 그 글을 보고 아 당연히 A차주지, 나는 이런 것 때문에 샀으니까 막 나타납니다. 그리고 B차주 무슨 소리야, B차를 사야지 하면서 나타납니다. 그러면 막 싸워요. 둘이 그냥 서로 헐뜯으면서 싸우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갑자기 자기는 A차도 없고 B차도 없고 차가 없는 사람이 나타나서 A차랑 B차를 살 바에는 C차를 사야지, 좀만 더 보태서 C, C차를 사면 되지 막 이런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럼 또 다른, 다른 누군가가 요새 누가 이렇게 국산차를 탑니까? 돈을 좀 더 보태서 그 돈이면 D차를 사지 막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요. 그러다가 A차, B차 살려다가 나중에 Z차, G차라고 해야 되죠 요새는. <laughs> G차까지 사는 사태가 오는 거죠. 이제 보태보태병을 부를 수가 있다. 굳이 마음만 상하고 아 뭐야 나는 G차도 못 사는 나는 응? 나는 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저는 그런 데는 올려서는 별로 득될 게 없다. 오히려 득보다 실이 크다. 차량 구매 혜택을 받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제조사 혜택이고, 두 번째는 딜러분, 영맨 카마스터님이 주시는 혜택입니다. 중고차가 아니고 신차 같은 경우는 출고가 가격이 이미 정해져서 나오기 때문에 그 딜러분들이 해주시는 혜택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웬만해서는 제조사 혜택을 가장 크게 받는 게 제일 유리합니다. 그럼 제조사 혜택을 어떻게 받냐? 신차 구매 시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체적으로 프로모션 혜택을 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차값에 얼마를 할인, 몇 퍼센트를 할인을 해준다거나 취등록세를 면제를 해준다거나 무이자 할부 혜택을 준다거나 아니면 뭐 사은품을 준다거나. 제일 큰 혜택이 있는 것은 연말입니다. 왜냐? 연말 같은 경우에는 그 해의 실적을 결산하는 해이기도 하고 보통 그때 보도자료를 많이 뿌리잖아요. 케이지 모빌리티 위기를 딛고 약진 몇만 대 판매 막 이러면서 뭐, 그리고 또 다음 연도에 연식이 바뀐 모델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전 연도의 모델들을 빨리 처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천이십사 뭐 토레스가 나오는데 이천이십삼 토레스를 잘 사지 않잖아요. 저 구매할 때도 이천이십삼 토레스 모델은 좀 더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그거는 뭐 차량 제조사마다 또 모델마다 또 다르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그래서 연말에 그렇게 십이월, 십일월 이때쯤 대대적인 할인을 한다. 저는 시월에 샀거든요, 이 차를. 그때도 저는 아, 이 혜택이 정말 좋다 그러면서 샀어요. 딜러분들이 막 이렇게 말을 또 잘하시잖아요. 이 무이자 혜택이 언제 없어질지 모른다 막 이러면서 아, 저는 십이 개월 무이자, 무이자의 레저 패키지, 저거 뭐 에어매트랑 워터탱크랑 보조 배터리 겸 이거 컴프레서를 주는 거, 멜론 일 년 무료, 그거 아주 바쿠니 정말 잘 듣고 <laughs> 있습니다. 멜론 그것 때문에 맨날 버즈 노래 부르면서 차에서 다니는데 또 뭐 받았지? 음, 인포콘, 인포콘 같은 경우는 전 구매자 오 년으로 확대가 됐다고 저번 영상에서 저희 댓글로 우리 토레스 패밀리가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월에 그것도 정말 혜택이 좋다 그러면서 샀는데 아, 막 십일월, 십이월 되니까 막 더 할인하고 무슨 뭐 Korean sale <laughs> fest 하면서 막 뽑아서 금을 주고 막 그런 걸 하는 거예요. 아주 속이 쓰렸죠. 아, 조금만 더 기다릴 걸 하면서 속이 쓰렸는데 그거는 자기가 또 딱 꽂혔을 때 필요할 때 사는 그게 있으니까 그렇게 위안을 해야겠죠. 근데 이제 굳이 그렇게 급하신 게 아니라면 저는 어느 정도 연말이 가장 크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걸 제일 추천을 하고, 한 삼월, 유월, 구월 분기가 끝날 때쯤에 그때 분기별로 또 실적을 합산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도 또 할인을 할 때가 있고, 이제 일월 되면 사람들이 막 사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또 약간 확 끌어오기 위해서도 좀 할인을 할 때가 있습니다. 딱 정해놓고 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제조사 마음이에요. 만약에 경쟁사에서 신차가 뭐 모델이 나온다, 엄청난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온다 막 이러면은 마음이 급해지잖아요. 그럴 때 우리 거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할인 혜택을 뿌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걸 또 구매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아니면 자사 모델의 풀 체인지가 나올 것이다, 그런 얘기가 보통 기사들을 통해서 뭐 입소문을 통해서 뭐 이게 뭐야 천막 다 씌워가지고 <laughs> 그런 애들이 막 돌아다니잖아요. 그걸 막 찍어가지고 막 파파라치로 막 찍어가지고 막 어디 카페에 막 올렸다 막 그래서 막 퍼지고 막 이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풀 체인지를 살려고 하지 그 전에 거는 얼굴이 완전 달라지니까 잘 안 살려고 해요. 근데 걔네들이 재고로 남아있으니까 그때도 또 할인을 많이 해줍니다. 합리적으로 아, 나는 굳이 그렇게 안 사도 되는데 좀 그냥 할인받고 사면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그걸 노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조사 할인 같은 경우는 보통 다 이제 동일해요. 그래서 홈페이지 가시면 쉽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대리점에 가셔서도 여쭤보시면 아마 친절히 잘 설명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조사 할인 혜택을 받으시는 법이었고, 이제 중요한 개별적으로 할인을 받는 딜러 영맨 카마스터님으로부터 할인 혜택을 어떻게 받았는지에 대해서 저의 개인적인 그 경험에 비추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희, 저는 그 다나와 자동차라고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그쪽에서 견적을 먼저 받았습니다. 근데 이거를 왜 말씀을 못 드렸냐면 이게 본사에서는 과열 경쟁을 부를 수 있다고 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본사랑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그 딜러분께서 부탁을 하셨어요. 제가 구매를 하고 좀 시간이 지난 후에는 괜찮지만 바로 말씀을 이게 하면 좀 약간 곤란해질 수가 있으니까 딜러분이. 근데 이제 와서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지금 이제 백 일이 넘는 시간이 흘렀고 저도 이 차를 아주 잘 타고 있고 하니까 이런 방법도 있다. 저는 이걸 완전 강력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선택한 것의 장점과 단점을 모두 말씀드릴게요. 저희도 여기를 알았던 건 아니고 박군의 친구가 차에 관심이 되게 많은 친구가 있는데 소개를 시켜줬던 거였어요. 근데 사실 그 전에 저희는 이제 대리점들을 계속 돌고 있었거든요. 아, 대리점 저희가 가본 데만 한 네 군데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지역을 다 바꿔가면서 돌았어요. 네?
여보세요?
어, 이거 지금 가는 거야? 아니, 우리 지금 가는 거야?
아,
알았어.
네.
응.
제가 지금 <laughs> 회사를, 회사에 빨리 들어가 봐야 돼가지고 저는 약간 시간이 좀 일찍 도착해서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일곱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일찍 도착해가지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더 빨리 이제, 어, 출근을 해야 되나 봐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점심시간에 또 카메라를 켜서 그때는 제가 더 정보를 막 모아와가지고 여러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막 기억을 다 떠올려와가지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좀 이따 보시죠. 뿅!
커브 지역입니다.
네, 퇴근하고 온 징꼬입니다. <laughs> 아우, 먹고 살기가 힘드네요. 오늘 좀 빡센 하루였어가지고. 아무튼 이어서 한번 힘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나와 자동차라는 곳에 바꾸니 견적을 올렸고요. 그 견적을 올린 거 보고 여러 그 딜러분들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여기저기 돌아다녀서 한 군데 한 군데 받는 것보다 되게 많은 그런 견적들을 받아볼 수가 있었고, 그 견적들 중에서 어떤 게 더 좋은지 한눈에 파악하기가 정말 쉬웠어요. 근데 이게 검색만 해보셔도 알겠지만 아무래도 공식적인 루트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불안한 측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잠적했다, 중간에 뭐 계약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뭐가 밀리고 빵꾸가 나고 그래서 막 붕 떴다, 계약금만 받고 뭐 날랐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정말 공식 딜러인지 아닌지 그냥 믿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복불복입니다. High risk high return, 그거에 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하기 전에 많이 알아보셔야 되고, 저희는 그 중에 한 분한테 연락을 드려서 이제 계약할 때 직접 저희 있는 곳까지 오셔가지고 계약서를 작성을 했어요. 명함을 주셨는데 보니까 이 대리점에 있는 영맨 분이셨어요. 근데 그거는 솔직히 뭐 속이려고 하면 얼마든지 속일 수 있는 거잖아요. 명함을 위조한다던가 하면 되는 거니까. 대리점 찾아가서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위험 부담이 좀 있긴 하다. 근데 저희는 그나마 계약서 쓸 때라도 얼굴을 봤지, 찾아보니까 요새는 또 온라인으로 많이 그 계약서를 쓰잖아요. 저희도 이제 유알엘을 보내주셔가지고 거기서 계약서를 썼거든요. 종이 계약서가 남지 않았어요. 신분증도 다 직접 핸드폰으로 찍어서 하시고 이러니까 이게 뭐 하고 나서도 맞나 아닌가 맞나 아닌가 막 이랬을 정도였어요. 근데 다른 분들은 얼굴도 못 보고 그냥 카톡으로만 계약하고 카톡으로 차 받으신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기존의 방식과는 좀 차이가 나니까 불안함이 크실 수도 있다. 실제로 운이 나빠서 나쁜 사람한테, 아주 나쁜 놈한테 걸리면 뭐 어떻게 보상받을 애매하니까 이거는 스스로 판단하셔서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럼에도 제가 한번 견적은 받아보라고 말씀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견적을 받아보면 그 어느 정도 요새 견적을 받는지에 대한 감이 살짝 오거든요. 최고 견적을 갖고 그 주변에 있는 대리점을 가보시면 이게 좋은 견적인지 아닌지 감이 오실 겁니다. 저희도 그렇게 했어요. 혜택들이 진짜 다 제각각이었고, 솔직하신 영맨분은 뭐 블랙박스도 모델명 뭐 이런 것까지 다 얘기하시고, 저희가 좀 이제 어수룩해 보였는지 어떤 분들은 또 아주 쓸만한 걸로 달아드려요. 썬팅도 고급 썬팅으로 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모호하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완전 중요한 건데, 이거는 차뿐만 아니라 모든 그 계약 사항에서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거 돈을 주기 전에, 계약서를 쓰기 전에 무조건 이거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돼요. 아주 명시해서. 그게 사람마다 모호함에 대한 해석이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분은 뭐 진짜 뭐 십만 원짜리 블랙박스 뭐 이런 걸 해놓고 아, 이 정도면 쓸만하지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생각한 거는 막 몇십만 원짜리였어. 내가 그 사람한테 이제 따질 수 있는 그런 게 사라집니다. 근거가. 그러니까 무조건 계약서 쓰시기 전에 그 모델명, 어떤 브랜드의 어떤 모델명을 할 것인지를 확실하게, 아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시기를 바래요. 이게 모호하게 말하시는 분들은 저희는 몇 번씩 더 물어봤어요. 저희가 그 다나와에서 받은 견적이 최고 견적이었거든요. 어느 정도였냐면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대리점에 갔을 때 거기 부장급이신 분이, 딜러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laughs> 아, 이거 좀 그렇네. 그분이 약간 그렇게 모호하게 말씀하시는 스타일이었어요. 저희가 부장님 솔직히 까놓고 말씀드려서 이 정도의 혜택을 받는 걸로 한번 견적을 받았었다 그랬더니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아, 그러면 그분한테 하시는 게 맞다. 왜냐면은 이 정도의 혜택이면 진짜 영맨이 거의 남는 것 없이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된다. 자기도 젊고 뭐 그래, 그랬을 때는 그 정도 혜택을 주면서까지는 팔았는데 지금은 자기도 아이들이 있고 뭐 가정도 있고 어느 정도 이게 올라왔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하면서 팔고 싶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죠? 견적 비교는 무조건 필요하다. 네. 카마스터 같은 경우 저희 쌍용 케이지 모빌리티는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현대자동차는 이제 홈페이지에서 공식 카마스터 검색이 가능하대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그런 데서 견적을 받아보고 이 사람이 진짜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뭐 거짓말인지 알고 싶으면 이름을 검색해보면 되겠죠? 근데 뭐 이것도 솔직히 명함 위조해서 내가 속이려고 하면 얼마든지 속일 수 있는 거 아닌가? 제가 너무 의심이 많나요? 제가 좀 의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일부러 무이자 할부로 한 것도 있어요. 이게 선수금을 많이 내놓으면 제가 그 입금하는 계좌가 어? 대포 계좌인지 아닌지 뭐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나중에 돼서 내 돈 날고, 들고서 날르면 어떡해. 그래서 계약금 십만 원은 이제 대부분 내거든요. 십만 원은 냈는데 그 이상 돈을 내는 게 약간 불안하더라고. 어차피 무이자 할부는 그 케이지 거기 캐피탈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차를 받고 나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위험 부담을 감수한 게 십만 원이었습니다. 그 십만 원은 아 그래, 인생 공부 좀 했다. 그렇게 치고 하자. 위험 부담을 감수하자 했던 게 그 십만 원이었다는 거. 딜러분께서는 카톡으로 그 중간중간 상황을 계속 말씀을 엄청 자주 해주셨어요. 차가 탁송까지 얼마나 걸릴 것이다, 몇, 언제쯤은 갈 수 있을 것 같다, 몇 대까지 뭐 들어와서, 아, 탁송도 공장에 차가 있다고 바로 가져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여섯 대인 것 같아요. 그 차를 계약이 들어온 게 모아져야 그 차가 출발을 한다고 합니다. 며칠 걸렸던 것 같아요. 원래 예상보다. 그래도 좀 빨리 받기는 했지만 그런 계약 사항들이나 뭐 준비해야 할 서류 같은 것들을 되게 자주자주 이제 알려주셔가지고 조금 불안감이 덜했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 뭐 믿을 만한 정말 이제 뭐 어, 의형제를 <laughs> 맺을 만한 그런 분이었느냐, 그건 또 아니었다. 그게 아니었던 이유 곧 나옵니다. 차 인수기 영상을 올렸잖아요. 어, 거기서는 완전 그렇게 자세하게 말씀드리지는 않았는데 좀 약간 급하게 차가 등록됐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공장에서 저희 집으로 온 게 아니라 그 틴팅샵으로 갑니다. 틴팅샵으로 가서 거기서 이제 딜러분이 그 차의 사진을 막 찍어서 박군한테 보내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일단 그 정도 서비스를 받기로 했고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사람이 모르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사진을 막 찍어서 보내주시는데 그 전에 저랑 저희랑 만나서 얘기할 때는 그 사진만 보고도 어떤 분은 결함 같은 거를 하자 같은 거를 발견을 해서 실제로 인수 거부를 해서 자기도 보고서 막 이건 아니다 싶어서 돌려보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사진은 자기가 엄청 뭐 몇백 장을 찍어주니까 그거를 자세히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니까 이제 비대면으로 해도 그렇게 뭐 문제, 문제 되실 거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저희는 그걸 믿었죠. 그래서 진짜로 사진을 많이 보내주시기는 했어요. 근데 이게 차가 검은색이잖아요. 그리고 차 깨끗이 온 게 아니에요. 막 먼지랑 막 이런 게 막 뿌옇게 해서 왔어요. 밖에 야외에서 찍었거든요. 야외 광에서. 그러니까 막 뭐가 또 막 비춰져 있잖아요. 막 옆에 사람 실루엣이니 뭐 나무니 뭐니 막 비춰져 있으니까 이게 기스인지 뭐 어 뭐가 어디가 찌그러진 건지 뭔지 그냥 뭐 비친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전혀. 그러니까 박구는 또 이게 제 남편을 이제 뭐 디스하는 게 아니고 저랑 박군이 좀 성향이 많이 다른데 이제 앞에 E 빼고 엠비티아이 뒤에 세 개가 다 다를 정도로 정말 성향이 다릅니다. 그 상대방의 기분을 거스르거나 거기서 약간 no를 외치거나 막 이렇게 뭐 긁어서 뭐 부스럼 같은 걸 만든다거나 그런 걸 정말 싫어합니다. 딜러분이랑 박군이랑 카톡을 계속 이제 하면서 그, 그런 친분 관계가 이제 쌓아졌기 때문에, 아, 지금 말하면서 보니까 그걸 약간 의도하신 건가? 박군은 빨리 이거 빨리 결정해야 되는데 막 그러면서 저를 압박하는 거예요. 오히려 나랑 같은 편인데. 그러면서 아, 한쪽 여기가 잘 안 보이니까 한 번만 더 찍어서 보내달라고 해달라 그랬더니 찍어서 보내줬는데 뭐 그런다고 보입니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박군이 또 막 그러지 그러니까 그냥 알겠다 그러고서 틴팅 맡겨달라고 했죠. 그러니까 뭐 틴팅까지 하고 다 바르고 뭐 블랙박스 설치했는데 거기서 또 인수 거부할 확률이 훨씬 적어졌죠. 그러면서 동시에 바로 자동차 등록소를 가신 겁니다. 그 딜러분께서. 근데 저는 아 이거를 또 제가 몰랐어요. 국내 차 같은 경우는 그 임시 번호판을 받은 상태에서 십 일 정도까지 그냥 운전이 가능하대요. 운행하면서 이게 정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몇 천만 원짜리니까 알아봐야 되잖아요. 이 엔진 소리가 이상한지 뭐 괜찮은지 그런 것들을 다 확인해 볼 수 있게 법적으로 십 일 동안 임시 번호판을 달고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정말 무슨 뭐 누가 쫓기듯이 <laughs> 어, 뒤에서 누가 막, 막 총 들고 쫓아오듯이 그렇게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막 아 이거 막 사진 보냈으니까 빨리 해주세요 막 그러면서 바로 번호판 사진 열 개를 막 보내요. 그래서 이 중에서 빨리 고르세요. 이 중에서 빨리 안 고르시면 좋은 번호가 빠져가지고 못 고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막 보내줬는데 솔직히 번호 다 별로 다 별론데 그게 또 거기서 새로 할 수가 없대요. 또 거기서 막 번호판 고르고 막 그럼 뭐 취등록세 빨리 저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뭐 빨리 입금해주세요. 박군한테 막 전화하고 막 그러니까 박군은 저한테 막 들들 볶으면서 빨리 막 어, 보내라고. 그렇게 해서 등록이 끝나버린 거예요. 눈 앞에서 차를 한 번도 보지도 못한 채로. 어, 지금 제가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그럴 수는 없지만 만약에 다음에 차를 국산 차를 산다면 임시번호판 쓸 수 있으니까 이거는 고객의 권리잖아요. 소비자의 권리니까 다음에는 시간을 내서 제가 차를 직접 눈으로 보고 자동차 등록 같은 경우도 막 어렵다고 하는데 뭐 대행해주는데도 근처에 뭐 삼만 원인가 하면 있다 그러고 그냥 뭐 나사 빼고서 하고 하는 거라 별로 어렵지도 않다 그러고 직원분들이 어려워하는 것 같으면 이렇게 막, 막 찾아와서 해주시는 데도 있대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좋은 번호를 고를 확률이 높아집니다. 왜냐면 자동차 등록소가 아무 데서나 하면 되는 거예요. 꼭 우리 동네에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그 번호라는 게 아, 이백 화에 일이삼사, 이백 화에 일이삼오, 이백 화에 일이삼육 이렇게 식으로 해서 쭉 그냥 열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는 거의 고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갑자기 뭐 이백 화였다가 뭐 삼백오였다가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딱 비슷한 애들 사이에서 어떻게든 그냥 의미 부여해서 고르는 건데, 근데 그게 등록 번호소마다 다르니까 전화해서 물어보면 돼요. 지금 여기 번호가 뭐 대충 어느 정도 대를 뽑을 수 있나요? 물어봐가지고 그중에 마음에 드는 데 가서 하시면 훨씬 좋은 번호를 받으실 확률이 높아집니다. 물론 좀 수고롭기는 하겠지만 번호 같은 경우는 뭐 계속 쓰는 거니까 대행 수수료로 육만 원이 책정이 돼서 이제 드렸는데 그것도 제가 가면은 뭐 훨씬 아낄 수 있고, 물론 이제 저의 시간과 노력을 써야 하긴 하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는 점. 아주 막 기쁜 마음으로 제가 버선발로 지하 주차장에 가지러 갔죠. 그 영상 이제 보신 분들은 보셨을 텐데 그 영상에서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주차를 잘 못하셨어요. 저는 <laughs> 그래갖고 얼마나 마음이 막 그랬는지. 왜냐면 제가 인터넷 찾아봤을 때 차를 인수받다가 대리기사님이 옆에 한쪽을 다 긁어먹었다 막 그런 걸 봤거든요. 처음에는 에이 설마 그렇겠어 했는데 그럴 수도 있겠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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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너무 붙였네. 조마조마했던 기억이 나는데 또 약간 좀 싸했던 건 저는 그분이 뭐 쌍용에 이제 소속된 뭐 대리기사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전혀 그게 아니래요. 약간 프리랜서시고 저희 지하 주차장에서 연결된 데에서 어디로 가는지 이제 안내를 해드리면서 아 혹시 쌍용에 소속돼 있으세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러면서 아니 쌍용차 사람들 많이 안 사잖아요. 그것만 하면 제가 뭐 굶어 죽죠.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신차 산 사람한테 뭐야 내가 지금 샀는데 나한테 쌍용차 잘 안 사잖아요. 뭐 이런 얘기를 다 현대기아차 사잖아요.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래서 이분이 만약에 정말로 그 기업의 그 제조사에 소속된 사람이라면은 어, 씨에스 교육을 다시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생각을 했을 정도로 아무튼 별로 좋은 기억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자동차 등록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대리기사님도 한번 보세요. 뭐 약간 진짜 지나가는 <laughs> 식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한번 보세요. 뭐 뭐 했는데 봤는데 저희 그 영상 보셨죠? 그 위에 swirling이라고 먼지가 많을 때 자동 세차를 돌렸을 때 생기는 것 같은 잔기스들.
일자로 이렇게 막 돼 있는 거.
어떤 분은 또 댓글로 나 같으면 저런 상태였으면 인수 거부했다는 분들도 좀 있었, 있었는데 좀 뭐 약간 찝찝한 그런 구석이 있기도 했어요. 참 이상하게도 자동차 등록을 하기 전까지는 연락이 너무너무 잘 되던 우리 딜러분께서 <laughs> 박군이 이거 막 뭐 문제 약간 있는 거 아니냐고 전화를 했을 때는 전화도 잘 안 되고 아 대답도 늦게 하고 <laughs> swirling이란 단어를 아예 모르시더라고요. swirling이 뭐죠? 막 자연스러운 거예요. 뭐 이건 일반적인 거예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고 근데 뭐 저희는 다행히 뭐 큰 유격이나 그런 게 없기도 했고 아 뭐 기스 같은 거야. 살다 보면 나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흐린 눈 하고 넘어갔지만 어 이게 뭐 한두 푼 뭐 천 원, 이천 원 하는 것도 아니고 만 원, 이만 원 하는 것도 아니고 거의 사천만 원을 주고 가까이 샀는데 저의 대처도 미숙했고 약간 아쉬운 부분이 많이 남았습니다. 아마 다음번에 산다면 저는 무조건 임시 번호판을 달고 구일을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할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 하지 마시라고 꼭 혜택을 누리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리고 자동차 보험을 인터넷으로 가입하면 훨씬 쌉니다. 삼성화재니 케이비니 하나하나 들어가서 운전 경력 뭐 이런 거 다 넣으면은 알아서 계산을 딱 해서 줘요. 미리미리 비교를 해놓고 아 나는 여기서 해야지 하고서 그때 돼서 이제 허겁지겁 알아보려고 하면 정신없어서 아무 데서나 하게 되거든요. 박군이 거의 이십 년 넘게 운전을 해왔기 때문에 박군이 이름으로 들고 저를 이제 부부로 같이 넣는 게 훨씬 쌉니다. 정말 몇십만 원 차이 나요. 그렇게 했을 때도 그 보험사마다 정말 금액이 달라서 십만 원 넘게 차이 났거든요. 저는 삼성화재로 이번에는 가입했고 일 년마다 항상 이제 다시 검색을 해보고 더 저렴한 곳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어떻게 하면 차를 조금이라도 이제 합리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여러 가지 옵션 중에 하나로 고려를 해보시고, 이게 한두 푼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 번 말하지만 여러분의 돈은 소중하니까 현명한 선택하셔가지고 웬만하면 양품으로 많은 혜택 받고 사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좋은 거는 그렇게 견적을 받아서 받은 견적으로 주변에 있는 대리점에 가서 그나마 비슷한 혜택을 받으면서 직접 이제 대면 계약하는 거, 저는 그게 제일 베스트라고 봅니다. 근데 그게 좀 어렵다는 게 사실 어, 그게 문제죠. 오늘 제 영상 참고하셔서 합리적인 구매하시길 바라겠고, 저희는 오늘 금요일인데 내일 사실 새벽부터 오랜만에 캠핑을 갑니다. 차박 캠핑 가서 어, 차박 텐트를 피고 또 차박 텐트 비교도 해보고 우리 승구도 같이 해서 즐거운 캠핑 하면서 이제 겨울의 마지막 캠핑일 것 같아요. 그래도 내일 영하래요. 한번 해볼 생각이니까 저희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귀엽지?